예, 됐어요.
됐어요.
예. 시작해 주세요.
네.
예, 진영님 부탁드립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홍익인간 김경옥입니다. 또 이렇게 나눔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네.
잠깐만. 개명하셨는데 왜 경옥이라고 해?
네, 저는 이게 진이라는 거는 남들이 불러줄 땐 좋은데 제가 진이라고 하는 건 아직 제가 쑥스러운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응. 응.
근데 이제 자연스럽게 제 입에서 나갈 때까지 두 가지를 다 그냥 융합해서 쓰기로.
아, 아직 안 어울려? 응.
그래서 이제 명함도
그러면 저희는, 저희가 어떻게 불러주기를 원하십니까?
다 좋아요. 근데 진이라고 불러주는 게 더 좋아요. 어, 불러주는 거 희한하게 더 거부감이 없더라고.
그래요? 응, 응,
음,
근데 내가 말할 때는 경옥으로, 그러니까 저도 집착이 맞나 봐요. 그 부모님이 주신 그 이름에 대한 이거 이제 생각이 그거 같아요.
응, 응,
이게 싫어 이게 아니고 이제 이 업고리는 다 풀려서 저는 두 가지를 다 쓰는 방향.
응,
그래서 이제 이게 정말 싫었으면 아마 호적으로 올렸을 텐데 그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이름이 아직 그게 안 좋다라는 얘기로 그걸 또 받아들여야 되니까 이제 했던 부분이라서 안 올렸어요.
응. 아직 호적에 안 올렸어요? 진이라는 입을?
예. 이게 이제 그 생각이 뭐냐면 옥이 경옥이라는 이름의 업은 이미 지나간 업이 다 풀렸기 때문에 이 이름으로 살아도 좋은데 그 발음 자체가 진이라고 들으면 기분이 되게 상승되고 좋아요.
아,
희한하게 그렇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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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옥 그러면 약간은 아직은 하지만 저의 자신은 그 애, 애정이 있어요.
나, 내 이름에 마, 안 맞나 보다.
예, 애정. 예, 애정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두 가지가 다 좋고 명함도 그리고 다른 분이 제가 판 게 아니라 경옥이로도 이백 장, 진이로도 이백 장 하는데 요즘 진이라는 이름을 돌려요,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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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제가 많이, 예.
음, 음.
근데 이렇게 불러주면 다른 분이 진이라고 불러주면 나의 닉네임을 불러준 것처럼 되게 기분이 좋아요.
아, 근데 저는 제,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이름을 이십 년간 썼으니까, 예,
아, 그게 네.
음,
국악원에 활동할 때부터, 아니, 판소리를 처음 공부할 때부터 그 애명이라는 게 필요해서, 어, 그래서 본명 외에 그 애명을 항상 불러주는 게 좋았었는데, 이제 이 공부를 하면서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름에다가, 어, 대자연의 메시지를 담아서 스님께 편지를 쓰고 이렇게 해서 개명을 했습니다라고 이제 그렇게 올렸었지.
음,
음, 저 공부하고 몇 년 지난 다음에. 그래서 저는 제가 제 이름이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고, 옛날에 이름도 좋았는데 옛날에 이름은 항상 남한테 신세를 받으면서 커나가야 되는 이름이고, 예전에 제가 설명드렸죠.
음, 음.
근데 지금 이름은 이제 내가 펼쳐나가야 될 이름이고, 그래서 지금 이름이 저는 참 좋은데 왜 갑자기 경옥이라고 하실까라고 해서, 예, 그래서
음,
<laughs> 아니, 공부 중인 것 같아요.
여쭤본 거예요. 예, 예, 예. 다른, 다른 뜻은 아니고.
이 공.
음,
네, 이 공부, 이것도 공부 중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어느, 어느 순간부터 그 제가 옳고 그른 판단이 많이 돼요.
음,
아니면 탁 나버리고 김은 잡고 막 이런 거가 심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 정법을 공부하면서 가고 가고 가다 보면 알게 되고 분리되고 놓아지고, 예, 자연스러운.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어떤 것도 받아들이자.
음,
거부하지 말고. 그리고 내, 나, 나도 잘 모르죠. 제가.
음,
내 마음에 대한 것도 명확하게 뭐 이거 싫어져라 이게 아니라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아. 그런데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분별이 나고 칠십이 되면 그런 마음이거든요.
음,
근데 이 이름에 대한 것도 그래서 마음에 그런 에너지를 많이 실지 않고 그냥 흐름대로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아. 그런데 요건 요런 장점이 있고 요거는 요런 부분이 있네. 내가 내 마음을 살펴보는 거예요. 이게 발음 자체가 경옥 그러면 좀 힘, 에너지가 좀 많이 들어가서 뻑뻑해요.
음, 음. 네.
진이 그러면 뭔가 그렇게 쭉 앞으로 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좋은데 아직은 제가 쓰기에는 남이 불러주는 거는 좋은데 제가 진이, 김진입이다 이러면 너무 많이 쑥스럽고 도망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아,
예, 그래서 안 나가요. 해보려고도 마음 먹었는데, 그리고 이제 이것도 있어요.
음,
선언이나 이런 데서도, 그러니까 이제 주민등록상에 이름이 돼야 그 부분이라서, 그걸 잡고 있는 부분도 있는데, 내가 거기까지는 칠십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가서 이 모든 걸 바꾸고까지는. 그래서 왜 그럴까?
음,
그러니까 영가, 여기에 제 공부가 있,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런 생각으로 그냥 가자.
예, 어, 이름에 좀 이념을 좀 더 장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진이라는 이름에, 어, 경옥이라는 이름을 평소에 쓰셨으니까, 그거는 뭐 설명 안 해도 알고.
예. 네. 네.
근데 이제 진이라는 이름에 저 또한 지금 떴, 어, 그게 떳떳하고, 떳떳하고 왜, 왜 깔끔하게 제가 지금 이름을 쓰냐면, 저는 이름을 심었고, 항상 그 가끔가다 나는, 어, 이번에도 우리, 우리 딸한테, 우리 딸이 지금 동경에 있거든요.
네. 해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좋아요. 음.
우리 동경한테, 매, 동경에 있는 우리 딸한테 이제 새해 메시지를 넣으면서, 아빠는 이런 힘을 가지고 이런 홍익을 하면서 이렇게 살다 가겠다.
음.
그런데 아빠는 너한테 가면서 이 세상을 떠나면서 딱 한마디만 하고 간다. 어, 이 아빠로서 좋았냐? 너의 아빠로서 좋았냐? 이 말 한마디만 딱 어, 물어보고 간다라고 그 메시지를 남겼는데 그 이름의 책임을 지겠다라는 제가 그, 어, 올 새해, 어, 어제죠.
음.
어제 딸한테 메시지를 남긴 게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또 이름 공부가 또 그렇게 됐는데 저는 제가 어차피 이념을 심어서 개명도 했고 스님께 편지도 올렸고 저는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라고 뭐 대자연에 밝혔기 때문에 저는 제 이름에도 책임지려고 노력을 하겠다라는 걸 또 우리 딸한테 어제 어, <laughs> 적어본 날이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이게, 이게 공부된 만큼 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보면서도 내 공부 과정이 이 상태인 거구나라는 거를 스스로 이제 알게 되고, 아, 이렇게 말을 뱉으면서도 봐요. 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야. 아, 내가 지금 이만큼 일하는 거구나. 예, 그 대자연법을 보려고 해도 어느 순간 내 법으로 보게 되고 내 욕심이 들어가고 이런 거 많이 봐요. 그래서 이것 또한 그래서 저는 그냥 놓고 결국은 아까 그 이하 연구원님이 말씀하신 말씀에도 확 와닿던 거 제일 저는 이렇게 좀 단순해서 다 비워지고 하나만 얻어도 되는데 뭐 대자연법. 어, 저도 진짜 그거를 생각하는 부분이고 요거를 하면 문제는 웬만한 거 다 풀리거든요. 그죠? 웬만한 거는 그 자연을 보면 내 거를 막 주장하고 할 게 없어요. 대자연으로 보면. 그래서 결국은 하느님을 닮아가는 건데, 네, 닮아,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거.
맞-
요거 하나 외에는 되게 간단해진다는 생각. 그래서 네, 오늘 이하 연구원님 말씀하신 말, 네, 또 전 그거 하나 딱 취향은 엄청나게, 아, 저분도 그렇게 부분은, 네, 어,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노력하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또 노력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 나는 말로만 했지 또 안 되는 부분. <laughs> 그래서 다 공부된 것만큼 그냥 자기를 표현하고 얘기하는 거구나.
예, 맞아요. 항상 우리, 예, 우리 진짜, 우리 세 명은 흐트러지지 않는 마음, 그, 진짜 공부된 만큼, 딱 그거, 뭐, 뭐 어느 선을 긋지 말고 딱 공부된 만큼, 그거밖에 없어.
네.
솔직히 그러면, 뭐, 내가 하는 행위, 말, 이런 것도 내 공부된 만큼 딱 그만큼만 봅시다, 우리.
그거 같아요.
네? 그만큼 딱 보고, 자연스럽게 내 공부된 만큼 또, 이런저런 하면 또 할 데가 없잖아, 공부를 또 말할 때가.
그래요.
그러니까 또 이것도 공부된 만큼, 항상 공부된 만큼만, 우리는 공부잖아.
감사한 거예요.
음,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것 자체에 서로가 부족함을 안고 또 이런 부분을 보면서 자꾸 이렇게 해봄으로써 내 모습도 보이고, 예, 제 자신도, 예, 이렇게 고집하기 이 정법이 있기 때문에 저로 자꾸 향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
맞습니다.
부족하죠. 그리고 부족한 거 보일 때 괴롭죠. 힘들고 그렇지만 그게 있어야 발전.
괴로워하지 말라고, 괴로워하지 말라고 내가 말했잖아. 아까. 괴로워하지 말라고.
괴로워요. 괴로운 부분 있어요. 근데 <laughs> 어쩔 수 없.
다 괴롭지. 내가 그래서 저번 주에 너무 많이 울었는데, 아, 괴로워. 솔직히 지금도 안, 뭐, 아, 백 퍼센트 안 괴롭다라는 건 아니, 아닌데, 근데 그 괴로움이 나중에는 걸음이 되더라고.
괴로워.
걸음이 되니까.
그렇지.
음.
그 말씀이 맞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게, 선생님, 그래서 선생님이 감사하고 대자연이 감사한 거 아니고, 우리가. 음.
맞아요. 맞아요.
그 고마움, 그 괴로움 막, <laughs> 그 고마움.
아, 울지 마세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번 연구 모임에서 영상을 디지털 세대가 저희 공부한 내용을 쭉 해갖고 그 동영상을 편집을 했어요. 근데 제 거는 다른 사람 막 웃고 하는 거를 했는데 저는 제 모습에서 진짜 그 우-, 우는 모습을 딱 해가지고 명사 거기다 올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선언에 제출하고 스승님께 보여주겠다고 하니까 내가 <laughs> 한 거예요. 그래 그거, 그거를 이제 선언에 가서 선, 그 이제 우리 소통원한테 들은 거예요. 그 나도 모르게 나간 말이. 그 난 그 디지털 세대가 되게 예쁘거든요.
음,
그래갖고 이제 쓸어안고 그 말하는, 그리고 내가 왜 일부러 그 사람을 말을 시키려고 일부러, 어머, 영광이에요.
음,
나는 디지털 세대하고 이렇게 질량 있는 연구원하고 같이 공부해서 영광이에요. 막 이렇게 하는데 이제 소통원하고는 많이 둘 다 태양인이다 보니까 막 서로 이게 되는 거예요. 서로 보이는 거야, 상대의 부분이. 그래서 저한테는 그 사람하고 걸리는 게 없고 그 사람도 나하고 얘기하니까 자꾸 저한테 전화가 오죠.
음.
그러는데 이제 어, 전화가 왔더라고. 그날도 제가 아, 우리 나눔했던 날이에요. 그러면서 힘들어서 누워있는 날인데 꼭 일으켜주더라고요. 그날 내가 그래서 그날 나 이거 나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우리 같이 나눔하던 날. 근데 그 친구가 전화가 와서 어, 얘기를 하는 거라서 제가 물어봤어요. 왜 근데 내 동영상을 그 우는 모습을 보여준 그 나는 너무 창피했는데 이 질량 있는 사람들 앞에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와서 그 부분이 그 부분에 딱 컷을 해갖고 그거를 왜 올렸냐라고.
음.
근데 이제 소영영은 나 이거 왜 올렸어? 나도 모르게 나간 거예요. 근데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얘기가 제 모습이 너무 그 우는데 울고 하는 자기가 그 공거를 올리다 보니까 제 거에서 공부가 너무 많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그 흘려봤는데 제가 한 내용이라서 김경우 연구원님 질량이 너무 내공이 있으세요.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머 너무 고맙다고 저를 그렇게 봐주니 너무 감사하다고. 근데 왜 그렇게 했냐고 그랬더니 그 모습에서 웃는 거를 울지 마 이러면서 이제 그런 부분 하니까 내가 싹 웃는 모습이 그 어떤 사람보다 예뻐 보이더래요. 그렇다라면 올려도 된다고 뭐 스승님에게 해도 그 마음으로 한 거라면 내가 뭐 그 부분에 하겠어요. 그래서 참 고맙다고 나를 그렇게 생각해주고 또 내 거를 봐서 본인이 공부가 됐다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빵빵하게 그날 이걸 한 거예요. 소통 나눔의 힘이 생겼던 거예요. 네, 안 그래 그날 누워버렸으면 너, 넘어갔을 거예요.
음.
문자 하나 날로 나 오늘 못할 것 같아요 하고 넘어갔을 수도 있었어요. 그날.
음.
그런데 이제 그런 게 그래서 서로가 이게 상호작용, 내가 힘들 때 희한해 이거를 느껴요. 오늘도 사실은 전화가 아까 통화 중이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전화가 내가 막 그때 힘들어서 어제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서 어, 책상에서 딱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와서 에너지를 또 주는 거예요. 한, 한 시간 반 에너지를 주면서 소통이 너무 감사하다고 좋다고 그러면서 얘기를 요즘은 많이 들어주는 편에 속하죠, 지금은. 그러면서 아, 이 상황을 다 전개해주면서.